내 맘 알 수 있게
아,
성립됐다. 내 맘 허락해줘요. 이젠 내가 자유롭게
올라가는 거야. 금방 올라가지. 당연히. 지금 시간이 없어서 못 올라간 거지. 게임할 시간만 있으면 진짜 다시 올라갈 수 있어.
단 하루라도 한 번만 You, you, you 날 허락해줘요. 그대 맘 열 수 있게 그대 내 맘 알 수 있게.
아니야, 아니야. 진짜, 진짜. 일단 피오라 상대로 어떻게 할지 가르쳐드릴게요. 똑같이 미니언 드시고. 피오라가 안 오네? 얘 어디 안겨? 두 쪼가리 먹거나? 그러게. 두 개 먹고 왔네? 늦게 먹고 왔나? 피오라 상대로는 Q로 이- 이용한 근접 하신 거 조, 조심하시고. 저 패시브 터지면 안 돼요, 진짜. 초반에 터지면은 그게 많이 커가지고. 아이고. 절대 그 무리, 무리도 하지 마시고 천천히 아, 압박해주시면 돼요. 피오라가 좀 많이 급하죠 지금? 포션도 하나 있고. 이렇게 멀리 있다가 Q를 먹으러 올 때 평타 맞추는 방법은 저처럼 피오라 그냥 찍어주시면 돼요. 마우스로. 방금은 어차피 일단 이 자리가 지금 이쪽에 있기 때문에 저쪽에 와드는 안 박으셔도 되고. 기다려봐, 이거 나 집 간다음 줄게. 좋죠. 일단 피오라 피 없어서 이거 못 떠가지고. 아깝다. 이건 타죠? 타야 돼요, 타야 돼요. 나이스.
어, 녹화 중이야. 피오라 노텔. 이거는 이게 바로 아, 보호대 바로 안 나오니까 도망감 하나에다가 진표에 고서 걷다가 신발 가시면 돼요. 일단 도망금 두 개면 라인전에서 체력도 커버되고 평타가 세져가지고 미니언도 쉽게 먹죠. 그리고 피업도 있어가지고 라인 유지력도 좋아져요.
만물의 존재하는 균.
이제는 앨리스 갱 조심, 조심합시다. 제가 블루 버프이기 때문에 앨리스가 한 번 찌를 거예요. 지금 아직 오 분대라서 봇에 있지는 않을 거죠 아마. 한 육 분에서 육 분 반쯤에 정글들이 다 이제 버프 먹으려고 아래에 있는데 그 전에는 한 번 찌르러 와요 진짜. 그거 조심하시고, 이런 것도 때리면서, 때리는 척 하면서 뒤로 가주시면 돼요. 그 운 좋으면 더블 패스 돼요. 근데 또 잘려갔네요. 이거 살았죠? 어, 핑카드니까 이거 벗, 없애주시고. 아, 까먹었어. 음, 일단 지금 많이, 많이 무난하네요 게임이. 아, 솔직히 따라하는데 이건 안되겠네. 잘 뺐고. 피오라 노플이죠? 아마 이게 피오라가 그 골렘 먹고 와가지고, 골렘이 한다. 늑대? 그거 먹고 와가지고 경험치는 밀릴 수밖에 없어. 이거 밀고,
침착하게.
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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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알 딸 수 있을 것 같은데. 조금 욕심 부려봅시다. 아, 이거 땄어야 했는데.
만물의 존재하는 힘.
빠르게 다시 라인 복귀하시고. 아, 이렇게 피오라랑 씨에스 똑같이 따라가면 좀 안 좋긴 한데, 이게 일단 에이케이를 있으니까.
공격할 때가 왔어.
피오라 안 보이죠? 이렇게 부시 한 번씩 Q 날려주시고, 정글이랑 같이 부시에 숨어있는 경우도 있어요. 아직까지 정글러가 안 보이죠? 조심해, 조심해야 하고. 부시 싸우고 있어요. 텔포가 있기 때문에 텔포도 타이밍 잘 봐서 지금 때려야 돼요.
마지막 시간이 임박했어.
이 게임이 진짜 top 로밍 한 번으로도 터질 수가 있어가지고
가자.
이렇게 바로 쓰죠. 아리아 지금 와드 바로 왔고, 앨리스가 계속 안 보이는 게 좀 많이 걸리는데 저기 있네요. 앨리스 피 많이 있고, 피 많, 많이 있으면 좀 조심해야 돼요. 근데 아마 니달리가 이제 top 쪽으로 커버 오거나 커버 와야 돼요. 커버 top 쪽으로 커버 와서 이제 따야죠 이거. 그치? 피오라 이번에 더블 안 쓰네.
잡았죠? 나이스! 이거, 이거, 이거. 아, 근데 큐 많았네? 역시 내 가, 내 감은 좋아. 지금 바, 이거 영상, 이거, 저 아이템 본 거, 인벤에다 올- 올리면은 막 해퍼라고, 저 시야 보이는 핵이라고 애들 말해야 하나? 그거 개웃기겠다. 자신감이 반가워요. 일단은 템포 플래시 제가 다 빠졌기 때문에 앨리스 갱 조심해야 하고, 지금 잘못하면은 진짜 앨리스 오면은 따고 죽을 수 있거든요. 아, 나 인벤 영상 안 올렸어 아직. 저거 지우는 거 최대한 견제해주세요. 똑같이 이거 지우면 괜찮아요. 앨리스 여기 있죠? 위험해요, 위험해. 이건 조금 라인 땡깁시다. 와드도 없고 시야도 없고 땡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니다리가 좀 욕, 욕 먹고 있고 떼어주시고 보 싸우죠? 나이스. 아, 아깝다. 먹고 있었는데. 앨리스 이거 top 땅굴, 땅굴 확률이 좀 많아요 이거. 아니면 미드 위에 있던가. 아니면 보쪽으로 갈 확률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. 이거 top 위에 부시 여기 조심해야 돼요. 조심하셔야 돼요. 딱 여기 있죠? 여기 앨리스, 앨리스. 아, 진짜 딱 지금 타이밍에는 진짜 땅굴 아니면 그냥 미드죠. 아마 여기서 포기 안 했으면은 여기 상거리에 있던가 여기 있을 거예요. 한번 뒤로 빠져가지고. 그리고 저는 플래시 없기 때문에 한번 걸리면 거의 죽어요.
그림자라고.
와드 박으로 내려갔죠? 와드 박았다는 거는 아마도 와, 앨리스가 없다는 게 더 많긴 한데,
침착.
여기네 앨리스. 그럼 라인 다시 팍팍 푸시합시다. 푸시하는 게 더 좋으니까. 이거 지금 미드 안 보여가지고 싸우면 안 돼요. 아, 저거 방금 더블 좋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깝네. 송칼국수는 반가워요. 태포가 이제 사십이 초죠? 이거를
공격할 때가 왔어.
달리님 샤인 가죠. 곧 텔 이십삼. 아, 이게 쏠게 두 번이 안 되네. 애가 너무 좀 사리워서 안정적으로 플레이해가지고 그게 안 된다.
착하게.
아, 이거 지금 타이밍에 니달리가 못 갔으면은 딱 사인 다이브하기 딱 좋거든요.
아이오니아를 위하여.
근데 내가, 내가, 내가 말준 대로 안 가주네. 가져오면 좋을 텐데.
그래 그래 그래.
아마 앨리스는 거의 미드 위주로 파는 것 같고, 그냥 미드랑 듀오인가? 무엇보다 지금 에코는 근접이고 아리는 원거리인데 지금 에코가 더 씨 잘 먹었죠? 이거 뻔했죠? 네, 이렇게 빠지면 돼요.
이거 스턴 먹었죠? 죽었죠? 빠지네. 아, 저거 안 죽나? 알리스타! 나이스. 아, 갈리스타. 좋았고요. 대신에 봇이 위험하네.
난 바람이.
그럼 top을 똑같이 깨줘야 돼요, 이건. 복부top을 내주는 식으로 해서 알리스타가 top으로 온 거라서 똑같이 이거 부어줘야 돼요.
만물은 존재하는 균형.
본인이 지금 삼천 원 모였네요, 삼천 원. 어, 일단은 정글 미드가 에이피니까 조냐에다가 심어 갑시다. 어,
난 바람이.
이건 아이오니아 가죠. 왜곡에다가 핑크와드. 아, 못 봤어? 레드 배드니 반가워요. 아이고. 아이고.
만물의 존재.
이건 탁 가지 마시고 그냥 미드 밀어야 돼요. 미드 밀어야 합니다. 애니가 이렇게 오기 때문에. 아, 이거 바람이 너무 면적이 크다. 태형이 더블 스턴. 이런 거 계속해서 집중해야 돼. 어, 맞았다. 아리가 보세있네요. 미드 날라갔죠? 일단 아래다 피가 많아지고 시야 확보하고 위로 합시다. 이거 용은 꽁용이죠. 아리가 보태했기 때문에.
오케이. 안 싸우네요. 싸우자고 계속 집중하고 있었는데 피가 쪄있고, 쪄있으면 이거 미는 게 이득이죠. 한 라인 더. 좋아요. 그러게 오늘, 오늘 첫 판도 잘 되더라. 엘리스가 이쪽으로 오죠? 다시 빠지고. 이렇게 미드 압박하면 지금 우리 팀은 다 잘 커가지고 이겨요. 이거 침착하게 해주시고 미니언 오피를 밉시다. W. Nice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침착하게 스킬들 다 맞춰주시면 돼요. 왜냐면 피오라가 주포가 아니라서 제가 이길 수 있는 확률도 있어요. 주포면은 제가 이게 확률이 진짜 거의 없는 건데 피오라가 주포랑 가지고. 엘리스 저기 있죠? 까비. 세다. 오, 뭐야. 아, 뭔데? 아, 저 뭔데? 여기다 이제 랄라에 가지고 바로 간다. 베이나, 베이나. 아, 나이스. 좋아요. 아, 근데 안돼, 안돼. 아, 어, 끝났어. 나이스. 승급전이야, 승급전. 아싸.